열 살 정도 무렵 나는 몸이 이상하리만치 약했다. 일주일 정도 감기로 드러눕고는 또 일주일은 무척이나 건강했다. 그러다 또 일주일간 드러눕기를 반복하는 것이었다. 그것도 매번 사십 도가 넘는 고열이 나서 의사가 장기 입원을 권유할 정도였다. 그런 탓에 집에서 가만히 누워있는 일이 잦았다. 그날 역시 집에서 자고 있을 때였다. 평소엔 어머니만 계시지만 이날은 우연히 아버지도 계셔서 옆에서 간병을 해주고 계셨다. 내가 자던 방은 가족 침실 역할을 하던 일본식 방으로 북쪽엔 벽장이, 남쪽엔 베란다가, 서쪽엔 거실로 가는 문이 있었다. 그리고 동쪽엔 아파트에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커다란 천장까지 닿는 장롱이 벽 전체를 메우고 있었다. 나는 그 장롱 쪽으로 발을 뻗고 문 쪽으로 머리를 향한 채 누워 있었다. 그렇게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다리가 장롱 쪽으로 쭉 끌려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아버지는 언제나 짓궂은 장난을 치곤 하셨기에 난 또 아버지가 장난을 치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거실 쪽을 바라보며 어머니에게 말했다.
엄마, 아빠가 또 장난쳐. 좀 말려줘.
그러자 두 사람 모두 깜짝 놀란 얼굴을 하고 거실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닌가. 그걸 알아차리자마자 다리가 또 질질 끌려가기 시작했다. 처음처럼 슬슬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엄청난 기세로 세게 잡아당기는 것이었다. 뭔지 모를 그것에 잡아끌려 머리가 이불 속으로 파묻힐 무렵 부모님이 내 이름을 외치며 달려오셨다. 놀란 어머닌 내 양손을 잡고 위로 잡아끌기 시작했다. 난 너무나도 혼란스러워서
뭐야? 뭐예요? 왜 그래?
라고 외치다가 다리 쪽을 바라보았다. 아버진 보면 안 된다고 소리쳤지만 이미 내 눈엔 그게 보인 뒤였다.
장롱 아래쪽 서랍에서 손 두 개가 튀어나와 내 발목을 꽉 잡아 끌고 있었다. 그 손은 손가락이 세 개였다. 마치 대리석처럼 검은 바탕에 빨간 반점이 여기저기 있어서 마치 무당벌레의 색깔의 반대인 느낌이었다. 장롱의 안쪽은 보라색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때쯤 난 완전히 이성을 잃고 마구 소리를 질렀다. 그러는 사이 아버진 물과 나뭇잎 같은 것을 가져오셨다. 그리곤 그 손과 내 다리에 물 같은 걸 뿌리고 나뭇잎으로 손을 마구 내리쳤다. 하지만 손은 전혀 놓아줄 것 같지가 않아 난 계속 무서워 울 수밖에 없었다. 내 울음소리를 듣자 아버진 인내심의 한계를 느꼈는지 다리를 잡고 있는 손을 직접 두드려 패기 시작했다. 몇십 번이고 온 힘을 다해 때렸을 것이다. 갑작스레 손이 스르륵 내 발을 놓더니 장롱 안으로 빨려 들어갔다. 손이 사라진 후에도 내가 계속 울고 있자 아버지와 어머닌 괜찮아. 아버지가 손 잡아줄 테니까 걱정 말고. 난 어떻게든 잠을 청했다. 그 이후 그 손은 다시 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난 그 뒤로 벽장이나 장롱 쪽으론 결코 발을 뻗고 자지 않는다. 그 손이 나타나고 삼 개월 뒤 우리 집은 이사를 했다. 그리고 이사를 한 후 지금까지 그렇게 심했던 감기 몸살이 싹 사라졌다. 이윽고 반년에 한 번 감기가 걸릴까 말까 하는 수준까지 회복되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난 물론이고 부모님까지도 초자연적인 존재에 대해 믿게 되었다. 그게 정확히 무엇이었는진 알 수 없지만 아직도 떠올리면 등골이 오싹해지는 어린 시절의 공포 체험이었다.